야, 매미 소리가 너무 큰데?
손으로 오 분 이내 미방만 되게 사람 나오네. 야, 쟤는 왜 조인지 알겠다.
아,
웃고만 있는다. 아우, 더워.
사장님이 이거 주셨어.
실화냐고.
이게 단골 서비스야.
아,
아, 참.
아이고.
아, 근데 너무 웃기다. <laughs>
아니, 이거 너무 특혜 아닌가요?
아, 단골 서비스예요. <laughs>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너무 웃기다.
이게 원래 어디 있었어? 산이 집 앞에?
어, 완전 골목에 있었어. 이야. 어, 화보인데?
부끄러워요, 사장님.
<laughs>
다이어리 많이 봐주세요.
아, 뭐야. 끊어, 끊어. 집에 있는 구미. <laughs> 내가 미쳐.
구미야, 내 팔자보다 좋다.
그러니까. <laughs> 이게 너무 웃기다. 구미 거. 이건 사람 거. 야. 야.
짜자자. 선풍기도 있어요.
아, 대박.
이제 먹장.
<laughs> 이게 킬링 포인트.
그니까.
구미 하트.
<laughs> 구미를 데리고 왔었어야 돼.
네.
<laughs> 그래.
언젠간 데려오자, 구미야. 귀여워. 아니, 아빠가 자꾸 먹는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응.
뭔지 알지? 영상. <laughs> 그래서 네 명이 말이 너무 많아.
마이크 다 쓰면 되지.
아니, 근데 우린 나는 그런 거 아니잖아. 그런 작정하고 하는 게 아니라 알지? 그 <laughs> 뭔 느낌인지 알지? 아, 쉽지 않아.
음.
짜잔.
맛있어, 맛있어.
음, 이거 찍었어?
응.
이 영상은 언제쯤 올라올까? 분발하세요. <laughs>
<laughs> 차마 욕을 할 순 없지만. <laughs>
아, 웃겨. 아, 메뉴도 있구나. 아, 나 그거 먹는 줄 알고 살짝 놀랄 뻔했잖아.
음, 먹진 않아. 아, 먹어도 돼.
응, 그래. 먹어도 되겠지?
먹진 않아. 어.
빨리 먹 떠보세요. 맛있어? 그거 기억하시네.
응.
기억, 하긴 네가 쉽게 잊혀질 얼굴은 아니야.
흔하게 생기지 않았어?
아닌데? 그렇진 않지? 너 진짜 흔하게 생긴 애를 못 봤구나. <laughs> 음.
응. 나름 흔하게 생긴 얼굴이라 생각해.
음.
아. 음.
어, 이 집 빙수 잘하네.
맛있어.
아, 우와!
안녕. 이거 확대도 된다?
오!
<laughs> 안녕.
싱거움을. 안녕.
이제 만난 것처럼 해야 돼. 이제 만난 것처럼 해야 돼.
너무 초췌한데? 큰일 났다.
아, 그럼 헤어지는 것처럼 하자. 안녕. <laughs> 조심히 가.
안녕.
바이.
다이어리 화이팅!
그런 거 하지 말라고. <laughs> 근데 언제 올라갈지 몰라.
아, 그래. 빨리 올려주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힘들어. 힘들어. 사장님이 이렇게 몇 년 만이지? 이 년? 이 년 만에 갔나?
일, 일 년이다, 일 년, 일 년.
일 년, 일 년 됐나?
나 군대 전역하고 한번 갔잖아.
그런가? 일 년 반? 진짜 오랜만에 찾아뵙는데 기억해주시고 이렇게 구미 저를 기억해주신 건가요? <laughs> 구미 기억해주신 <laughs> 어쨌든 구미 거 이렇게 따로 챙겨주셨어요. 니 거 맞아. 이렇게 이쁘게 기다리고 있어. 니 거 맞아. 이렇게 구미 망고를 너, 너 줄 거 맞아. 지 거라고 이렇게 이쁘게 기다리고 있네. 줄게, 기다려. 기다려. 우리 구미 묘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뽀뽀. 뽀뽀. 뽀. 뽀뽀. 뽀뽀. 잘했어.
다 맛있어. 아니, 나 하나만 먹으랬어. 뽀뽀.
우리도 참 힘들게 산다.
아니, 뽀뽀를 해줘야 주지. 저기요. 저기요. 뽀뽀. 뽀뽀. 응, 응. 뽀뽀. 아니, 뽀뽀를 해야 주지. 야, give and take 몰라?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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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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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하나씩 좀 먹자. 앉아, 앉아, 구미 앉아. 앉아, 앉아. 위험해요. 앉아, 앉아. 자.
그럼 다 먹어야지.
응, 금세 다 먹었다.
이 두 개 다 아니 이 똥개가 먹는 거 갖고 기가 막힌 놈인데.
없어, 구미야.
우리 아침밥 안 먹어서 좀 배고팠을 것 같아. 야, 근데 내 거 하나는 좀 남겨주지 그러냐.
아니야, 사장님이 구미 먹으라고 챙겨준 거야.
그래.
다 먹었다. 구미. 없어, 구미야.
사람 다 개가 더 뭐야?
응.
맛있는 거 다 많이 먹어.
<laughs> 우리 구미 입맛이 고급이에요.
응.
구미야, 없어.
그리고 다현아, 월, 화, 수 이렇게
응.
그렇게 해서 거기 가잖아.
어디?
어?
야야야야야. 야! 없어.
펜션 가잖아.
응.
수요일 아침 새벽에 일찍 올라와서 야마타니 가실?
응. 그래? 구미야.
미련이 남나 보다.
미련이 남아? 구미야. 구미야? 나 좀 봐봐. 구미. 구미야. 망고 더 줄게. 구미 봐봐. 여기 봐봐. 미치겠다. 구미야.
보면 뺐는데 뭐.
아니, 구미야. 조만간 간다고 약속했어. 응? 조만간 사장님한테 간다고 약속했어. 어? 조만간 간다고 했다고. 응? 구미야. 응? 구미야. 아이, 아이.
뭐만 하면 또 나한테 와요 또.
구미야. 가기로 했어, 우리 조만간.
알겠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환장하겠네. 그렇게 좋아? 구미. 미안해. 안 데려가서 미안해. 내가 미안하다. 데려왔어야 됐는데. 너무 더워서 그랬어. 미안해, 구미야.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젠 빨아먹을 집도 없나 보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하루도 끝. 안녕. 힘들다. 이렇게 끝내도 되나?
아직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 벌써 하루를 끝낸다고?
짤.
응?
아무튼 이렇게 언니랑 주말 데이트 끝. 너무 짧았어, 근데. 언니가 다시 서울로 왔으면 좋겠다. 다음엔 내가 내려가야지. 집 가서 또 화장 언제 지우지? 일도 해야 돼. 근데 아까 천둥번개 엄청 치던데 비는 안 내리네.
저녁에 올라나?
음흠. 산책 갈까?
그래?
어디 가지? 우리 산책? 우리 산책? 산책? 산책 가자.
저기 가자.
어디? 보리수?
브이브이에스.
비비에스? 밀크티 먹고 싶.